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무리에게 넘겨지신 예수님, 이런 제목입니다. 어저께 이어서 이제 오늘 이은 내용인데, 예수님이 이번 주일날 종려주일 나귀 타고 예수님이 입성을 하시고, 그리고 예루살렘 오셔서 이제 월요일날 성전 정화 축청 작업을 하시고, 이제 오늘 아주 변론이 많은 화요일입니다. 여러 가지 논쟁들을 하죠. 세금의 문제, 여러 가지 다툼들이 있었던 날이 바로 화요일입니다. 어저께 먼저 예수님을 겟세마네 동산에서 끌고 빌라도에게 끌고 갔다가, 그때 당시 다스린 지역이 갈릴리의 분봉왕 안티파스라는 3세가 사는 걸 알고 헤롯 분봉왕에게 보냈는데, 빌라도 입장에서도 예수님을 지혜를 찾지 못하니까 헤롯 서로 또 넘기는 거죠. 둘이 원수였는데 어저께 원수였지만 그날에는 예수님을 죽인 데는 친구가 되었더라. 그리고 다시 헤롯이 빌라도에게 보내었습니다. 두 번째 2차, 그러니까 빌라도에 왔다가 헤롯 분봉왕에게 갔다가 또 다시 헤롯에게 보냅니다. 그래서 헤롯의 어저께는 아주 예수님을 믿지 않지만 예수님의 큰 기적을 보고자 하여 아주 장난질을 하고 있죠. 왕복을 입히고, 그리고 그 모습으로 다시 예수님이 끌려서 빌라도에게 온 겁니다. 근데 빌라도 역시도 지금 계속 군중들은 따라다니는 거죠. 군중들과 무리들이. 그래서 그 무리에게 넘겨주신 예수님께서는 빌라도에 갔다가 헤롯에게 갔다가 다시 빌라도에게 가서 계속해서 금요일 날 지금 잡힌 신 가운데 끌려다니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13절에 보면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들 불러 모으고 이르되, 자, 빌라도의 입장, 대제사장들의 입장, 관리들의 입장, 백성들의 입장, 네 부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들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라. 첫째, 백성들을 미혹을 했다. 예수님은 백성들을 미혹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죽일 죄목도 되지 못합니다.
또 내게 끌고 왔더라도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을 때 너희 고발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는 나도 죄를 찾지 못했다. 신비하지 않으십니까? 국가의 사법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 로마의 당국의 빌라도가 예수님을 죄를 찾지 못합니다. 분봉왕이었던 헤롯 대왕도 예수님의 죄를 찾지 못합니다. 성경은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을 때 하나도 없다. 우리는 죄인이죠. 예수님의 죄를 지금 찾지 못합니다. 세 가지 제목으로 그들은 무리들은 선동을 하죠. 예수님께서 백성들을 미혹하여 선동했다. 또 하나는 그때 당시에는 세금을 내는데 백성들에게 세금을 내지 말도록 금했다. 예수님은 세금 내라고 하지 않은 적이 없어요. 마태복음 17장에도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의 것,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것 하면서 세금을 내라고 했고, 예수님이 성전세조차도 베드로에게 고기를 낚시를 던지면 그 고기에 물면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이 나오는데 너 반세겔 내 반세겔도 세금을 내라. 그러니까 성전세도 내시고 국가에 대한 세금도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의 것, 하나님께는 하나님께 드리라고 했지 백성을 미혹한 죄도 없고 세금을 내지 말아간 죄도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다. 여러분, 정치적인 메시아로 그들은 예수님들은 따라다니는 사람은 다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원합니다. 빵을 요구합니다. 로마의 속국에서 자유함을 주기를 원합니다. 이 세 가지 제목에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은 예수님 오셔서 제자들에게 하늘나라를 얘기하셨습니다. 땅의 것을 구하지 말고 하늘나라를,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얘기했지. 심지어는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우정승 좌정승, 예수님이 한 자리에 로마 제끼고 이 능력과 이 권세, 죽은 자를 살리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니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니 우리 예수님 왕이 되시고 임금이 되시면 우리에게 장관 자리 하나 주십시오. 치맛바람이 그때부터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것을 정치운동을 한 번도 하신 적이 없습니다. 세 가지 제목 다 안 걸려요. 미혹한 적 없지요. 세금 내라고 한 적 없죠. 내지 말라고 한 적 없죠. 그리고 자칭 이 땅의 정치적인 임금을 가이사의 자리를 탐본다. 그런 적 없잖아요. 그러니 이 사법권을 가진 빌라도도 헤롯도 죄가 없다고 계속 얘기합니다. 아주 중요한 대목인 것입니다. 빌라도의 편지 문서에 봐도 한 청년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죄를 하나도 찾은 적이 없다.
그러니 문제는 빌라도도 대제사장도 관리들도 백성들도 온통이 하나가 돼서 15절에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예수님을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 죽일 일이 없노라. 계속 반복되는 것이 14절에도 이 사람에게, 예수님에게서는 고발할 그 죄를 찾지 못했다. 15절에도 헤롯 역시 죄를 찾지 못했노라. 어저께 얘기 나왔죠. 또 오늘도 그가 예수님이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노라. 나는 때려서 놓을 뿐이다. 로마의 법에만이 살인죄가 있기 때문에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을 죽일 죄목을 가지고 몰아치는 것입니다. 도대체 예수님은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죄목이 없는데도 그들은 계속해서 사법권을 가지고 법적인 절차를 밟아도 예수님은 죽일 죄를 찾지 못했는데도 빌라도는 그것을 이기지 못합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에 모든 일에 우리와 성경이 똑같지만 죄는 없으시다는 말을 성경은 못 박아 놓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고 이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난 주간에 우리가 금식하고 기도하고 금청하고 미디어를 금식하고 동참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같은 경우는 16장인데 벌써 2분의 1 가까이가 6장 이상이 고난주간에 대해서 얘기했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고난의 사건을 거의 3분의 1 정도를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지요, 사실이요, 죄가 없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상에 제 억울한 누명을 쓰고 못 박이신 거예요. 한결같이 대제사장들도 백성들도 무리들도 빌라도도 헤롯 대왕도 전부 죄가 없다고 하면서 군중 무리에 휩쓸린 것입니다. 무서운 것입니다. 그런 책이 있습니다. 당신은 무리입니까? 죄자입니까? 군중입니까? 제자입니까? 여러분, 교회를 나가도 이번 코로나 사건으로 인해 많은 사람이 교회에 왔지만 BC와 AD를 가르는 것처럼 코로나 전과 코로나 후로 인생관 믿음의 분량이 분명히 구분된다고 저는 봅니다. 이럴 때일수록 믿음을 지키고 집에서라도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여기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분이 부류가 있고, 이번 기회에 아예 교회도 별일 없구나, 교회를 떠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안타깝습니다.
전 세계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상상도 못할 일 아닙니까? 네 믿음이 어디 있느냐? 바울은 나의 달려갈 길을 끝까지 달려갔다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갈 때 그들은 분명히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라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겉옷을 벗어제끼면서 주일날 따라다니는 예수님이 드디어 로마의 속국에서 우리를 자유함을 준다. 정치적인 메시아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력하게 예수님이 잡아고 때리고 이리저리 끌려다녀도 아무 능력을 행하지 않으니까는 일제히 그들이 보십시오. 18절에 보십시오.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한번 더 합시다. 무리가 일제히 소리 들려. 죽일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의 법에도 사법권으로도. 그런데 그들은 무리가 일제히 소리 질렀다는 거예요. 똑같은 소리. 이 사람들이 없이하고 바라바를 놓아주셔서. 이 바라바는 성중에 일어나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지라. 살인범하고 예수님을 바꾸겠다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시 말하되 그들이 소리질러 그를 십자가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이 군중의 소리가 이기는 것입니다. 너무나 비참한 광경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도 백성들도 무리들도 빌라도도 헤롯도 똑같이 한 통속이 되어서 죄 없는 걸 알면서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해서 억울한 누명을 쓰게 하는 것입니다. 전례가 있어서 그때 당시는 우리나라 8.15 해방이면 죄를 사면해 주는 것처럼, 특분 사면해 준 것처럼 한 사람을 놔주는 예가 있는데 그 전례에 따라 누구를 놓아주나 빌라도가 얘기할 때 많은 사람은 일제히 소리해서 바라바를 놔줘라, 살인범을 놔줘라, 민란을 일으킨 그 나쁜 강도 같은 사람을 내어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진다는 것이 얼마나 억울합니까? 여러분, 인생을 살다가 억울한 누명을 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억울한 누명을 받아봤어요. 선교사역지에서도 받아봤고 목회하면서도 또 이곳에 운정 땅에 오면서도 굉장한 58개 가까이 교회가 있지만 지방의 전체가 연판장 도장을 찍어서 저를 이곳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저도 배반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정양식이만큼은 들어오지 말라. 억울한 일이 있었습니다. 저도. 그러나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이영훈, 이영 목사님이 끝까지 밀어주고 저는 여의도의 사랑을 잊을 수 없죠. 끝까지 인내해 주셔서 제가 여기까지 왔지.
전체가 다 반대했습니다. 한결같이. 제가 다 압니다. 억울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다 화합됐습니다만은 예수님, 내가 어린 종으로서 저도 뭐 약점이 있고 단점이 있죠. 그래 억울한 누명을 당해도 힘드는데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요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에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았다. 내가 내 집에 가는데 내 집에서 나를 배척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주차도 당분간 못하게 하고 화장실도 못하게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쳐놨는데도 불쑥불쑥 들어와요. 그러면 내가 얘기해요. 여기 잠깐은 좀 요즘에 어려워서 그렇습니다. 이게 상황이. 그럼 얼른 그냥 갑니다. 그렇죠. 내 집에 함부로 못 오는 거죠. 자기 집이면 떳떳하죠. 그러나 내가 올 때는 여기는 아무리 막아놓고 그래도 내 교인이 마음대로 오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집에 내 집에 내가 갔는데 우리 자식들이, 우리 아내가, 우리 식구들이 나를 못 오게 하면 얼마나 억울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미 말씀했어요. 요한복음 1장 11절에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들이 영접하지 않았다. 못 알아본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다 이루신 거죠. 일제히 소리질러. 숫자 많은 것이 군중 승리가 이긴 것 아닙니다. 가데스 바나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했을 때 200만이나 가까운 수가 왔을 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왕이 마음이 변심한 것 아닙니까? 앞에는 홍해바다입니다. 찬란하게 흐르는 물에 다 빠져 죽습니다. 양쪽에는 철벽입니다. 벽입니다. 갈 수가 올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뒤에는 애굽 군세가 말을 타고 옵니다. 여러분, 창을 들고 말을 타고 얼마나 속도가 빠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노약자들과 함께 가니 속도도 없습니다. 꼼짝 말고 진퇴양난, 진퇴 유곡, 풍전등화와 같이 앞으로도 뒤로도 못 가는 완전히 독안에 든 쥐입니다. 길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 기도해서 홍해 안에 길을 내셨습니다. 그래 거기 건너서 3일길 가서 간 다음에 또 무슨 일이 있습니까? 가데스 바나에서 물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라고 오라고 했습니다. 그 많은 군중들은 부정적이었지만 모세 한 사람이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여 홍해 길을 내는 것처럼 사람 숫자가 이기는 게 아니었잖아요. 기독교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신본주의입니다. 사람 숫자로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당회나 교회 운영위원회 할 때 숫자로 자꾸 하는데 숫자가 사실 민주주의 그것은 법치 그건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예수님께서 구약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쭉 출애굽 여정을 보십시오. 항상 하나님께서 단독직입적으로 모세에게 명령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셨지 회의해가지고 논의해가지고 이리 갈까 저리 갈까 그런 적 없습니다. 항상 하나님께서 계시를 받아서 선포하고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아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대신관계, 사람관계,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 말라, 내 이웃을 거짓 증거하지 말고 내 이웃을 탐내지 말라. 이 10가지 계명을 받아서 선포를 했지 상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늘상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계시한 대로 성막을 주어서 번제단을 만들어라, 물두멍을 만들어라, 지성소에 들어가면 촛대를 만들어라, 그리고 떡상을 만들어라, 향단을 만들어라, 그리고 지성소 하면은 법궤를 만들어라, 그리고 법궤 안에는 십계명을 넣어라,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넣어라, 만나 항아리를 넣어라. 다 하나님이 계명대로 말씀대로 척척척척 진행했지. 그리고 동쪽에는 세 지파 누구누구 쓰고 서쪽 남쪽 북쪽 그렇게 항상 법궤를 중심으로 질서 군인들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오합지졸이었습니다. 훈련받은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하나님이 착착 쟁렬해서 앉히고 쓰니까 세상 사람들이, 세상 나라가 볼 때는 군대로 변해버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숫자가 아닙니다. 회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많은 교회가 당회를 하고 민주주의가 들어와가지고 세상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노아 방주 때 물이 한 방울이라도 들어오면 안 됩니다. 세상이 물입니다. 바다입니다. 방주는 교회를 상징합니다. 세속이 들어오면 교회는 가라앉습니다. 물은 배가 어떻게 해요? 물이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가라앉죠. 세속이 교회 안에 들어와 버려요. 세속화가 됐다는 말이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세속화 되지 않았냐 이 말이에요. 오늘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교회를 예배를 안 받아버리겠다. 이사야 예레미야에 보면은 1장 11절에 보면은 이 내 백성들의 내 땅을 밟지 말아라. 제물 가지고 오지 말아라. 예배 드리지 말아라. 전 세계 모든 예배를 코로나 그 균 하나 가지고 예배를 못 드리게 만들어버리고 보십시오. 온 세상의 죄가 노아홍수 때처럼 관영했기 때문에 죄의 결과인 것입니다. 가데스바네에서 12명의 정탐꾼을 파송해서 가나안 땅 하나님이 준 땅을 가서 보라고, 하나님이 준 땅이면 아멘해야 하지 않습니까? 고린도후서 1장 20절에 하나님 나라는 예, 예만 하고 아멘, 아멘이 있지 노멘이 없지 않습니까? 예, 예 하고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했는데 가데스바네 하나님 준 땅을 벌고 왔으면 긍정적인 보고를 해야 하는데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전부 거기가 아니고 우리는 메뚜기 새끼입니다. 우리는 안 됩니다. 메뚜기의 자화상으로 온 국민이 모세를 때려 죽이려고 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는 우들이 밥이라고 긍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40일, 하나님께서 그 40일을 1년을 계산해서, 아이 걸어서도 일주일이면 가고 늦어도 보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인데 뺑뺑 잡아둬서 회진하여서 40년, 38년을 무려 뺑뺑이 돕고 40년째 가잖아요. 그래서 40일을 계산해서 40년이나 늦게 가나안에 가고 1세대를 전부 죽여버리지 않습니까? 무섭잖아요. 민주주의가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사람도 영웅이 나타나서 아닙니다. 예수님은 죽일 분이 아닙니다. 죄가 없으십니다. 나를 대신 죽이십시오. 이런 분이 나타났다면 성경은 다시 써야 될 것입니다. 그런 분이 한 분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호산나하고 찬양하고 예배했던 그들이 다 도망갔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도망갔습니다. 백성들도 다 무리들이 일제히 예수님을 호산나 찬양했던 그분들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한 입에서 야고보서에 많은 한 입에서 쓴물과 단물을 낸다는 것입니다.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간신배라고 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어째 며칠 전에 이틀 전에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옷을 벗어 제끼고 찬양했던 그들. 우리 코로나로 인하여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코로나 전에 하나님 예배할 때 그렇게 귀한 줄 모르고 그랬던 그런 예배들. 지금은 썰물처럼, 물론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신 분도 있지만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쩌면 이 무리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필요하면 찾고 필요하지만 버리는 헌식장처럼 예수님을, 하나님을 발뒤꿈치로 여기고 슈퍼마켓 아저씨 정도로 여기고 있지 않냐. 필요하면 구하고 필요하지만 깡그리 버리는 그런 믿음이지 않냐. 이 군중들이 바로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숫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태와 마가 예수님을 빌라도에 넘겨주고 그 얘기를 자세히 기도하고, 요한은 더 구체적으로 기록하겠습니다. 나는 군중입니까? 무리입니까? 관객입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왕으로 모시는 제자입니까? 나는 누구입니까? 두 얼굴을 가진 사람이 성경에는 변화와 변질 속에 침묵 속에 흐르는 일 중에 참으로 많지 않습니까? 나는 요즘에 4.15 선거를 보며 뉴스를 보면서 봐요. 누구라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정치인이 있는데 그분은 영치 국민일보에도 나왔더라고요. 어쩔 때는 여당, 여당, 야당, 여당, 야당, 여당. 아, 다 같다는 분이 알죠. 누가 먼저 알 겁니다. 제가 얘기하죠. 필요에 따라. 그리고 여당, 야당뿐만 아니라 선거철 되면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그런 분들 많지 않습니까? 누구라고는 얘기할 수 없지만 너무나 많잖아요.
우리의 믿음도 어쩌면 그렇게 카멜레온처럼 그렇게 이리 변했다 저리 변했다 하고 있잖아요. 요셉이가 왜 훌륭합니까? 가뭄이 와도 감옥에 가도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그러니까 하나님이 결국 연단을 버텨서 요셉을 국무총리로 세워준 것처럼, 다니엘이가 왜 훌륭합니까? 바벨론 포로를 끌어도 티네이저입니다. 열 몇 살밖에 안 된 그 다니엘이가 예루살렘 창을 향하여 은신상 앞에 절하면 다 죽는다는데 그것을 의인을 찍은 것, 도장을 찍은 것, 다리왕이 찍은 것을 알고도, 죽을 것 알고도 예루살렘 창 안에 하루에 3번씩 기도했더라. 오늘 우리에게 비유해 보십시오. 코로나가 와도 그 무엇이 와도 예배드리는 교회가 있는가 하면, 예배드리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 이 눈치 저 눈치 보는 사람도 있죠. 가정에서라도 더 열심히 기도하고 성경을 필사하고 그렇게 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아예 이번 기회에 뭐 예배고 뭐 성경이고 다 없은 사람도 있을 거라 이 말입니다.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분 너무나 귀해요. 믿음을 지킨다는 어떤 형편에서도 교회 못 오면 더 성경 쓰고 더 기도하고 더 회개하고 이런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가룟유다도 똑같이 배신했지만 베드로 나중에 회개하잖아요. 사울왕도 다윗왕도 똑같이 죄지었지만 다윗왕은 회개하잖아요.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회개해서 쓴물과 단물을 한 입에서 두 번 내는 것처럼 군중심리에 움직이지 말고 민주주의로 되지 말고 오직 우리는 신본주의로 말씀의 기준, 성경 기준, 교회 중심, 목사님 중심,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하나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군중이 바로 십자가에 못 박고 있어서 그 말에 빌라도도 넘어가고 헤롯도 넘어가고 제사장도 넘어가고 군중들이 다 호산나 하다가 넘어갔다면 이랬다 저랬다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변하고 변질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끝까지 우리 예수님 십자가 끝까지 붙들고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곧 오실 이 마지막 때 끝까지 달리는 자 되시기 축복합니다. 디모데에 보면 법대로 경계하지 않은 자는 상을 얻지 못한다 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어려워도 주의를 지키고 히브리서 10장 24절의 말씀처럼 마지막 때가 되면 많은 사람이 모이기를 폐한다는 거예요. 모이기를 폐하고 있잖아요 지금. 어떤 사람들의 습관같이 하지 말고 너희 모이기를 힘쓰라. 마지막 때가 될수록 코로나 끝나고 더 모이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어저께 중학생 2명이 우리 교회에 와셨어요. 중등부 아이들이 아주 안 보다 보니까 키가 부쩍 컸더라고요. 아, 목사님 마스크 와가지고 왜 이렇게 어려워요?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마가복음 13장, 누가복음 21장을 읽어주는 그들이 교독으로 읽었어요. 아이들이 읽으니까는 아, 그래서 온 지구상이 이렇게 코로나가 왔군요. 야, 코로나보다 더 엄청난 것이 온다 그랬더니, 아, 그런데요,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요, 앞으로 지진도 엄청나게 일어난대요. 오, 엄마가 현명하다. 그래요. 앞으로 처처의 기근과 지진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우리를 어두운 데 내어줄 것이다. 그들이 눈이 동글동글해지더라고. 앞으로 절대 성경은 긍정적으로 얘기하지 않는다. 경제에 어려움이 올 것입니다. 지진이 올 것입니다. 코로나 2030도 올 것입니다. 성경은 그런 일이 있어야 돼. 어저께 그랬어요. 있어야 할 일이다. 이런 일이 있어야 한다. 적그리스도가 있어야 한다. 어려움이 있어야 한다. 그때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그래서 우리 교회를 신부를 단장하는 교회, 휴거를 준비하는 교회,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교회, 천국갈 준비하는 교회, 이런 교회가 우리 교회다 그랬어요. 여러분, 저는 마태복음 24장 45절 말씀처럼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종이 있겠느냐. 때를 따라. 축복이요 이 땅의 기복을 전할 때가 아니라 깨어있을 때입니다. 영혼 살릴 때입니다. 추수할 때입니다. 주님이 말발굽 소리가 들리냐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흔들고 깨우는 거예요. 흔들어 깨우는 거예요. 요나가 잠자는데 폭풍으로 깨우는 것처럼, 잘못 길로 가니까 요나를 깨운 것처럼, 응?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깨우는 사랑의 징계지, 하나님이 심판하고 죽일 작정이라면 죽여버렸죠. 니느웨를 심판하였다면 말없이 심판하면 끝나요. 소돔과 고모라처럼. 소돔과 고모라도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야. 아담과 하와를 죄지었는데도 어디 숨은지 몰라요. 아담아 바보입니까? 하나님이 죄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가인이 아벨을 쳐 죽였는데도 가인아 회개할 기회를 주신 주님, 니느웨도 회개할 기회를 주셔서 니느웨가 회개하여 짐승까지 금식하여 살아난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어려운 때에 회개하고 기도하면, 깨어있으면 다시 우리 신앙이 회복되고 이 민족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군중에 따라가지 말고 군중승리에, 여론에, 가짜뉴스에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 잘 믿고 나는 가짜입니까? 진짜입니까? 나는 군중입니까? 이랬다 저랬답니까? 내 입에 쓴물과 단물을 흘립니까? 끝까지 주님만을 신뢰하고 믿음을 지키는 신앙입니까? 우리 신앙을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22절 빌라도가 세 번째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계속 빌라도는 지겹다고 합니다. 세 번째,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죽일 죄를 못 찾았다는데 왜 죽인데 내놔요? 빌라도가 영웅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나는 죄가 없으니까 나는 몰라. 절대 이 사람은 살인을 할 수 없어 라고 했으면 빌라도에게 십자가에 못 박겠다는 고백을 안 해. 예배 드릴 때마다 빌라도의 고난받고 십자가에 죽었다고 고백하니 지옥에 떨어져서도 그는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다 아신다 그 말입니다. 때려서 나는 놓으리라. 그런 큰 소리로 재촉하여 또 십자가에 못 박기를 그들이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을 구하는 대로 이제 내어주고 언도하고 선포했자는 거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밀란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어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니라. 기가 막힙니다. 주민들의 눈치, 사람들의 눈치, 환경의 눈치를 보고 평가를 합니까? 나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신앙입니까? 불필요한 언쟁, 싫어하는 진리에 왜곡된 것을도 나는 따라가는 신앙입니까? 나는 주변의 직장에서 상사의 눈치를 보는 사람입니까? 가족의, 교회의 눈치를 보는 사람입니까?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빌라도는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런 절차를 배우면서 다시 한번 이 구속사를 내 입에서 쓴물을 냅니까? 단물을 냅니까? 불평을 냅니까? 감사를 냅니까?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리고 누가 뭐라해도 예수님 붙들고 오늘도 직장에서 가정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안녕하세요. 교회행전 김정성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경아입니다.
네, 오늘 교회행전은요, 경기도 파주시에 위치한 순복음 호수교회를 찾아왔습니다.
네, 순복음 호수교회가 정말 호수 옆에 있어서 호수교회인지 다른 심오한 뜻이 있는지 담임 목사님을 만나 뵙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아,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목사님, 교회도 아름답지만 주변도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네. 네. 목사님 좋으시겠어요.
<laughs> 우리 순복음 호수교회를 좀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짧게 한 문장으로 소개한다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우리 순복음 호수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지역사회를 섬기고 사랑하는 교회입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지역사회도 섬기고 또 뭐라고 하셨는지 <laughs> 끝도 없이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그래요. <laughs> 네.
그렇다면 목사님, 우리 순복음 호수교회를 섬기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분들인지 역시 한 문장으로 표현해 주시죠.
말씀 충만, 성령 충만, 그리고 섬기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입니다.
와, 성령 충만.
네, 뭐가 많이 충만됐어요. <laughs> 네, 좋으시겠어요, 목사님.
<laughs> 그래요. 우리 순복음 호수교회 정말 궁금해지고 또 성도님들 궁금해지는데요.
네. 네.
오늘 교회행전은요, 순복음 호수교회와 함께합니다.
2015년 경기도 파주시 운정신도시에 세워진 순복음 호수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500개 개척교회 프로젝트 중 468번째로 개척되어 가정 같은 교회로 세워지고 있다. 기적이 상식이 되는 교회, 순복음 호수교회.
순복음 호수교회는 영혼을 살리는 구속사를 이루기 위해서 계절에 따라 다양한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다. 영혼 구원과 함께 강조하고 있는 것은 지역사회와의 연합사역이다.